이야, 이 드라마 너무 복잡한 거 아닙니까? 리뷰하는 입장에서도 이런데 그저 재밌게 보려고 TV를 트신 시청자분들께선 얼마나 복잡할까요? 분명 재미는 있는데 보는 내내 머리가 아픕니다. 백야재단은 어디까지 손이 닿는 건지, 생체 실험이 단순히 드라마 속 대한민국이라는 한 국가만의 프로젝트였는지, 아니면 세계적 프로젝트라는 거대한 세계관의 드라마인지, 100살이 넘었다던 지원군은 진짜 실세가 맞는지, 10화에 등장했던 누워있던 노인들처럼 미완성된 공식으로 만든 약의 부작용으로 그저 숨만 쉬고 살아만 있는 게 아닌지, 재단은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실험을 계속하고 있는 게 아닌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걸 의심하게 하는 드라마라서 한 번 보고 이해하기 힘들어 항상 두 번 보고 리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왜일까요? 하지만 정말 다행히도 이번 10화까지의 이야기를 통해 드라마의 전반적인 스토리 구조가 드러난 것 같아요. 하나하나 이야기해보죠. 실험번호 113번은 도정우, 112번은 제이미, 157번은 문재웅이었고 참사의 날을 일으킨 건 역시나 157번 문재웅이었습니다. 하지만 재웅의 자각몽이 탈출을 위한 도정우의 큰 그림이었는지 아니면 그저 우연한 사건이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좀 더 회차를 거듭해봐야 알 것 같아요. 이어서 새 아이들과 함께 섬을 탈출했던 사람이 있었죠. 바로 모두 포털의 대표 장용식이죠. 이번 9화를 보니 장용식은 흑화한 재웅과 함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세상을 살아온 듯하고 실험의 후유증으로 다중인격이 된 두 명의 재웅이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흑화한 재웅이의 백야재단을 향한 복수를 도와주고 있으며 국내 최대 포털 사이트의 대표라는 자리도 재웅의 복수계획 하에 설계된 위치인 듯합니다. 재웅은 재단에 대한 복수를 원하지만 그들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죠. 재단 관련자를 죽이고 나면 이에 대한 뉴스가 뜰 것이고 수사가 들어갈 것이다. 재단의 존재가 밝혀지는 걸 두려워하는 그들은 사건을 덮기 위해서라도 대중매체와 손을 잡을 수밖에 없다. 지난 4화에서 오정환과 백야재단 관계자들이 용식을 불러 자신들에게 불리한 여론을 막으려 했던 내용처럼 재웅은 용식을 통해 그들과 손을 잡은 후 재단에 더 깊게 들어가 완벽한 복수를 계획했다. 아마 이것이 재웅이 용식을 포털 대표로 만든 이유가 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그리고 재웅의 복수는 단순히 재단을 향하는 것만은 아닌 듯합니다. 이번 10화에 등장한 재웅의 어린 시절 이야기에 하얀밤 마을 탈출 과정에서 정우와 제이미가 재웅을 버리고 도망갔던 적이 있었죠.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재웅의 복수 대상엔 이 둘이 포함되어 있는 듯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걸리는 건 재웅은 제이미와 특수팀의 대화를 엿들어 자기에게 뇌병변이 있다는 새로운 사실을 알았죠. 혹시 이게 훗날 재웅과 정우의 협력을 위한 연결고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어서 정우 이야기를 해보죠. 자각몽을 통해 백야재단의 관계자를 죽인 사람은 문재웅, 이에 대한 예고장을 보낸 사람은 도정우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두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첫째는 도정우가 어떻게 예고장을 보낼 수 있었는가? 살인이 날 장소와 시간을 미리 알았다는 건데 혹시 재웅처럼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라도 있는 것인가? 아니면 도정우가 그토록 애정하는 안경에 어떤 비밀이 있는 게 아닌가? 이 부분이 정말 의아한데 어떠한 단서도 없어서 저는 풀지 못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의문, 도정우는 왜 예고장을 보냈을까요? 익명으로 예고장을 보냈다면 가장 큰 이유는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서는 안 되기 때문일 겁니다. 이번 98에도 나왔듯 자신의 공식으로 불리해져가는 세상을 바로잡기 위함이 도정우의 행동 목적으로 보이며 28년 전 그날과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기에 도정우는 세 번째 아이가 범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도정우는 생각했을 겁니다. 분명 세 번째 아이는 손민호도 노릴 것이다. 손민호라면 내가 찾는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것. 참사의 날 이후 손민호에 대한 접근이 용이하지 않는 상황, 경찰로서 세 번째 아이의 계획을 역이용해 백야재단에 접근해보자. 이에 예고장을 보내고 수사의 정당성을 확보한 후 손민호가 타깃으로 정해졌을 때 그를 구하고 그의 곁에 남는다. 이를 통해 재단에 대한 정보를 얻어보자. 즉 도정우는 모두를 속이기 위해 자신의 정체를 감춘 것입니다. 재밌는 건 재웅과 정우 모두 백야재단으로의 접근이라는 방향은 같지만 재웅은 재단에 대한 복수, 정우는 생명질서의 정립으로 둘의 목표가 완전히 다르죠. 같은 목적지를 향하지만 목표가 다른 두 사람의 갈등. 아마 이 부분이 드라마에서 말하고자 하는 낮과 밤, 그리고 선과 악의 핵심 서사구조일 듯합니다. 그리고 도정우에 대해 약간 의외의 스토리가 있었죠. 예상을 전혀 못했던 오정환의 아들과 약팔이의 관계입니다. 오정환의 아들이 단순 마약 중독인지 아니면 오정환이 입양한 실험체인지 모르겠지만 그는 드라마 내에서 정우가 마음을 주는 유의한 인물 중 한 명을 죽였습니다. 오정환은 이 사건을 덮었고 정우가 이를 아는 건 시간 문제겠죠. 과연 이 스토리가 또 앞으로 어떻게 정우의 서사를 만들어갈까요? 개인적으로는 약간 뜬금없는 서사라고 여겼는데 작가님은 생각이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혜원과 제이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죠. 이번 98을 기점으로 혜원은 아버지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제 생각엔 노트북 또한 도정우가 일부러 혜원에게 남긴 것 같은데 11화 예고편을 보니 아버지의 진실을 마주하고 배신감을 느낀 혜원이 정우와 협력하는 듯한 스토리가 등장합니다. 과연 혜원에 대한 정우의 진심은 무엇일까요? 철저한 이용일까요? 아니면 감정이 섞였을까요? 저는 이 부분이 진짜 궁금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론 지금까지 배우 설현보다 이청아 배우가 주연 여주 느낌이 강했는데 아마 다음 주부터는 이 부분에 대한 해소를 시작으로 공혜원의 선택들이 묘사되며 주연으로서의 모습이 보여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의 진실을 마주한 후 경찰로서 존경했고 남자로서 좋아하던 사람에 대한 인간 공혜원의 선택. 그녀는 앞으로의 사건에 어떠한 역할을 할 것인가? 이어서 제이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이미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도정우와의 관계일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둘은 이란성 쌍둥이가 아닐까 합니다. 나이가 같은 것도 그 이유겠죠. 아마 백야재단의 여자 연구자가 두 사람의 엄마일 것 같아요. 지난 과거를 보여주는 장면에서 도정우를 두고 아들이라 표현하는 부분이 단순히 연구자로서 좋은 연구 대상이라 그렇게 말한 걸 수도 있겠지만 뭔가 진짜 아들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두 사람의 숫자가 112, 113으로 이어지는 것도 쌍둥이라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맞다면 여자 연구원도 앞으로의 사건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특히 백야재단의 진실을 추적하는 도정우의 선택에 어떠한 변수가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더불어 11화 예고편에 도정우의 약점이 제이미 레이튼이라는 손민호의 대사를 봐서 두 사람은 분명 뭔가 깊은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드라마를 볼 때마다 벙찌게 되는 드라마는 처음입니다. 리뷰를 하면서도 제 스스로 드라마에 대한 이해를 못했기에 제가 무슨 소리를 하나 싶기도 해요. 그나저나 유하준 배우는 도정우랑 협력하는 과정에서 오정환의 뒤를 치다가 쓸쓸히 죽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분명 뭔 역할이 있어서 나오시는 것 같은데 이 부분도 미스터리입니다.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공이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드라마를 보시며 들었던 생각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저는 이 드라마가 너무 어렵네요.